채영아, 요거 보도록 할게요. <coughs> 2차 방정식 이거의 근의 공식이다라고 했는데, 일단 이 부분 설명하기 전에 선생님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게, 근의 공식을 잘못 알고 문제를 푸는 경우는 문제 유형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하나는 루트 안에 있는 숫자는 그대로 변함이 없이, 예를 들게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알고 있을 경우입니다. 이거 많이 안 써지네. 이것의 근이 만약에 마이너스 2 또는 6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b제곱 마이너스 4ac 루트 안에 있는 것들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원래 있던 근의 공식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잖아요. 그러면 요 근의 공식과 이 근의 공식을 비교해 봤을 때 분모 2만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어떻게 하느냐, 등식을 써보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것이 마이 또는 6이 나왔다면 2a를 분모 2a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 2분의 1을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d가 나오게 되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얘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 나오겠지. 그래서 실제 근의 공식으로 넣었을 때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3이 나온다. 그러니까 루트 바깥에 있는 숫자들이 숫자 잘못 외우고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 연습을 좀 해보면 근의 공식을 이렇게 잘못 외웠어. X는 이거 왜 이렇게 안 쓰시니? <laughs> X는 근의 공식을 잘못 외워서 어떻게 a분의 만약에 마이너스 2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잘못 외웠다고 칩시다. 그렇게 해서 나온 근이 마이너스 2 또는 6이라고 친다면 근의 공식 2 마이너스 2b 근의 공식은 2a분의 b잖아요. 그럼 분자 b 앞에 있는 2를 없애줘야 되고, 그럼 2분의 1을 곱해야 되겠지? 그 다음 a 앞에도 2를 만들어야 되니까 양변에다 똑같이 얼마? 4분의 1을 곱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 약분돼서 요거는 마 b가 될 것이고, 그 다음 2 하나는 a랑 곱해져서 이렇게 되겠지. 요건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2분의 3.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이렇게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문제를 풀지 않아도 사실은 상관없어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잘못됐을 때는 근계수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는 현재 중학교 문제에서 낼 수는 없어요. 고등학교 걸 대비한다 생각하고 들어두세요. 한 근이 a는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3ac고 한 근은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3ac가 될 거고 b제곱 마이너스 3ac. 가운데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얘는 큰 거고 얘는 작은 게 되겠죠. 그 얘네들을 직접 더하면, 합하면 6하고 마이너스 1을 더하니까 4가 될 것이고 a분의 마이너스 2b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2b는 4a가 돼서 b값은 마이너스 2a라고 해서 a하고 b와의 관계식이 나와. B는 마이너스 2a, b는 마이너스 2a. 또 한 번은 뭐냐? 하나는 아까 요거였죠. 요게 얼마? 플러스니까 큰 거 6이었고 또 하나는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3이 지금 칠판이 잘 안 써지는데 감안해서 보세요. 리스닝 하면서 얘는 이제 곱하는 건데 곱하면 마이너스 12가 나오게 될 것이고 분모끼리 곱하니까 a제곱, 분자는 곱하면 합차가 됩니다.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기 때문에 루트만 날려주면 되겠죠. 정리를 하니까 a제곱분의 3ac가 나오게 되며 a끼리 날라지니까 a분의 3c. 이 값이 마이너스 10이라고 줬으니까 3c는 어떻게? 3c는 마이너스 12a, c는 마이너스 4a가 나오겠지. C는 마이너스 4a. 각각의 잘못 구한 식을 가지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각각 문자 a와 b와의 관계식, a와 c와의 관계식을 만든 거예요. 그 다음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 B 대신에 마이너스 2a를 넣어요. 원래 있던 식에다가. 그 다음 c 대신에 마이너스 4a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a 값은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에 a로 날려줘도 된다 이거지. 그래서 얘를 근의 공식에 놓고 풀면 x는 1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나오겠네요. 답은 1번 나오겠네요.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도록 합시다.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0이 아닌 중근을 갖는다. 방법은 세 가지쯤 살펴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중3이 중3답게 문제 푸는 방법. 2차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1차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과 같다. 그것이 바로 중근을 가질 조건이죠. 근데 중근은 0이 아니어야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4분의 1 a제곱은 2a가 나와서 여기까지 되죠. A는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봐야 되냐면 a로 나눠주면 안 되거든. A가 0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a가 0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4분의 1 a제곱 마이너스 2a 0으로 나눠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4분의 1 a로 묶어주면 여긴 a가 될 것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a 값은 얼마 나옵니까? 0 또는 8이 나오는데 a가 0이 되면 x제곱은 0이 돼서 얘가 x가 중근을 갖게 되죠. 0이라는 중근을 이렇게. 근데 중근은 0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a는 0이 아니다 이거야. 그래서 따라서 a 값은 얼마? 8이 나온다. 그 a 값 8 나오니까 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은 0이고 요거는 x 플러스 4에 대한 전체의 제곱이 0 나오고 x는 마이너스 4 중근을 갖게 돼서 답은 마이너스 4. 두 번째 방법은 고등학교식 판별식 D를 이용하는 건데 객관식만 나오니까 판별식 D를 쓰는 겁니다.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게 0 나와야 되잖아. A제곱 마이너스 8a는 얼마? 0 나오니까 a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8은 0. 그 a 값은 얼마? 0 또는 a는 8인데 a가 0이면 x는 0이라는 중근을 가지니까 요거는 안 되고 a가 8일 때 되는 거지. 이거 이해가? 그래서 여기에서 중근 x 플러스 4에 대한 전체의 제곱은 0이니까 x는 마사라는 중근을 갖는 거고. a 값 찾는 거 아니에요? 중근 찾는 거지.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얘를 는 y라고 생각하고 함수라고 생각한 다음에 0이 아닌 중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x축에 접해 있어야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이렇게 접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2차 함수로 놓고선 생각을 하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a 이것을 는 y라고 했을 때 꼭지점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반땡 2분의 a 전체의 제곱 플러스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2a.
그럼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2a, 꼭지점의 y좌표가 0이어야 되겠지. 이거 a는 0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0으로 나눠주면 안 됩니다. 물론 0이 아닌 중근을 갖는다라는 조건 때문에 a 값은 0이 아니지만 중근, 즉 x가 0이 아닌 중근이지 a가 0이 아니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다시 한번 a가 0이 아닌 그러니까 x가 0이 아닌 중근, 그러니까 x의 값은 0이 될 수 없는 거지 a 값이 0이 될 수 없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 문제에선 a가 0이면 x가 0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가지만 문제 자체에 대한 해석은 x가 0이 아닌 중근이에요. x가 0이 아닌 중근. 그렇기 때문에 a가 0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걸 감안하고 한 번에 안 보일 테니까 a로 나눠주면 안 되고 요거는 어떻게? A로 묶어줘야지. 4를 곱하면, 마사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8a는 0, a로 묶어줘서 a 마이너스 8은 0 나오겠죠. 그럼 a 값은 0 또는 8이다. 근데 a가 0이면 x는 0이 되니까 그래서 안 되는 거고 a가 8이다. 그럼 아까랑 똑같이 나올 수 있겠죠. 요거는 어려운 게 아닌데 그러네. A 값을 구하라. 피타고라스의 정리. 빗변 길이의 제곱은 4루트 5에 대한 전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피타고라스의 정리죠. 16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 5가 되니까 얼마? 80이 되겠죠. 80. 이 정도 숫자는 큰 숫자 아니니까 그냥 써주고 80. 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6 플러스 a제곱. 그러면 2a제곱 플러스 8a 마이너스 64는 0. 2로 나눠주니까 어떻게 돼? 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32는 0 나오고 얘는 4, 8에 30인가요? 플러스 마이너스 a 값은 4 또는 얼마? 마팔 나오겠지만 a 값은 4죠. 왜? 가장 짧은 변 길이 a가 0보다 커야 하니까. 조건들 꼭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엄한 값을 구해놨네요. X 플러스 3에 대한 전체의 제곱은 5가 나와서 x의 값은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나오는데 이거의 범위를 만족시킨다라는 얘기는 x 넘어가니까 2x, 7 넘어가니까 마이, x는 뭐보다 크다? 마일보다 크다. X는 마일보다 크다. 이거 수직선 그릴 필요도 없어요. 여기 빗금친 영역에 들어가는 숫자를 얘기하는 건데 하나의 근은 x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5고 하나의 근은 x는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5인데 아니 요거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xx잖아. 이거 마이너스 5.xx 나오잖아. 얘는 마이너스 3 플러스 2.xx 이렇게 나오니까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0.xx 나오겠네.
마이너스 1.xx가 아니지. 0.xx지. 그렇게 해서 3에서 2.xx 빼면 0.xx잖아. 절대값 큰 쪽의 부호를 갖고 하니까 마이너스 0.xx. 그래서 답은 뭐예요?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답을 반대로 쓰셨네요. 요거는 미지수만 잘 잡으면 얘기 이제 다 되는데, 미지수 휴식 공간의 넓이를 구하고자 한 거니까 요쪽 길이를 x라고 잡으면 다목적실이 정사각형이에요. 여기 x, 여기는 12-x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 12-x가 될 것이고, 그죠? 그럼 여기도 얼마? 12-x. 여기는 얼마? X. 회의실 정사각형 x. 여기 12, 여기 12죠. 이 길이가 x죠. 얘랑 얘랑 길이 같으니까 이렇게. 여기가 얼마입니까? 12-2x. 그러면 여기가 18 나온다 그랬는데 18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와요? 18은 x 곱하기 12-2x. 2로 나눠지니까 9는 x 곱하기 6-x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는 0. 이거는 마이너스 곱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x마 3에 대한 전체 제곱은 0 나오겠지. X는 3이네. 휴식 공간 넓이 구해야 돼요. 얘는 9고 얘는 3이니까 3, 9, 27 이렇게 나오겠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은 6문제를 다 본 건가요? 하나. 안 봤지? 그렇지. 자, 여기도 봅시다. 식은 잘 세웠는데 파이 곱하기 x 플러스 9에 대한 전체의 제곱은, 이거 채영이 글씨 많이 근데? 이렇게 썼었나? 이거의 넓이는 어떻게? 처음 있었던 원의 넓이 81파이 보다 63파이가 더 커졌다. 계산 잘했어. 식은 x의 제곱 플러스 18x 플러스 81은 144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18x 마이너스 63인 0 이렇게 나올 거니까 얘는 얼마입니까? 21, 3이죠. 21하고 3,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x의 값은 3이네요. 이거에서 인수분해 해야지. 인수가 이거 다 써놓고 뭐 하는 거야? 21 곱하기 3 숫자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그지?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이렇게 해서 6문제 일단은 기록해 놓을 테니까 요거 강의 꼭 보도록 하세요.